자, 숫자 바꾸기 사 다시 일 번입니다. 자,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일 때 다음 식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이런 문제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도 다뤄본 적이 있어요. 자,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. 자, 좌변과 우변을 x로 나눕니다. 그래버리면 좌변에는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x분의 일이 남을 거고 우변은 영이 남겠네요. 자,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이 삼이 되는 것을 이제 알아낼 수 있다. 요거죠. 자, 이제 요걸 할 수 있느냐 없느냐, 뭐라는 거야? 자, 요걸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일단 관건이 되겠습니다. 여기 삼이란 얘기죠. 이제부터는 이제 공식을 이제 얼마나 알고 있느냐가 문제가 되겠죠. 자, 얘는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삼이잖아요. 그러면은 구 빼기 이니까 칠. 자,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네요. 자, 이번에는 자, 요거 역시 마찬가지로 공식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에서 빼기 삼 x 플러스 x분의 일. 자, 그러면은 얘가 삼이니까 이십칠 마이너스 얘가 삼이니까 구. 그래서 십팔 이렇게 되겠고요. 자, 얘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뭐 조금의 센, 조금의 센스를 조금 발휘해 주시면은 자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괄호 이 번에서 얘가 칠인 거 확인했거든요. 그러니까 칠 제곱 사십구 빼기 이니까 자, 사십칠. 자, 여기까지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네요.